좋은 날. 드브라, 드브라, 드브라.
기다려주세요.
기다려주세요. 드브라, 땡이 앉아.
신랑이 오해야 이 기분 좋다.
빨래하기 좋은 날.
빨래하기 좋나?
맞지? 빨래하기 좋은 날.
너 빨래 할래? <laughs> 도와줄래? 땡이 도와줄 거야.
뭐 할 거 없나요? 라고 보는 것 같은데.
어, 도와주려고. 어, 착한디.
어, 둘 다.
도와주겠지. 착해서. 아이, 좀 많이 오자. 아, 그럼 얼음하고 얼음하고 얼음하고. 그렇지, 그렇지. 좀 먹어봐.
이야.
이야, 좋습니다.
좋습니다. 얼음물 한 잔.
아, 한 잔 때리세요.
<laughs>
<laughs> 이거 없다.
한 잔 때리는 중.
아이고, 우리 땡이 시원하나.
목말랐다.
어, 아이고, 잘했어. 어이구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많이 먹었어.
얼음 먹는다.
음, 음, 얼음도 먹는다 하더니.
<laughs>
아, 음, 그래, 그래, 먹어봐. 어, 먹었어? 어, 땡이는 물 먹어야지.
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.
응, 응, 괜찮아.
한 번 더 왔어? 그렇지. 기분 좋아.
어, 이제 어디가? 소세지 한 개 줄게. 응, 소세지 하나 줄게. 아, 안 땡기네. 가만 있어.
가만있어.
소세지 줄게.
준대, 준대, 기다려야지.
잠깐만.
빨리 달라고 난리 난리.
나 또 얼음물 볼게.
옆에 붙어있는 것 봐. 양양? 어, 그 사이에 얼음이 다 녹았어. 얼음 달래요, 얼음.
가만있어. 응, 응. 땡이. 응, 응. 응, 먹고 있어? 네.